19원? 아이고. 2월 통장. 아유, 이건 해약 통장. 어? 뭐야? 잔액이 1,004원. <laughs> 빵원. <laughs> 여긴 한 푼도 없어. 아니, 엄만 다 쓴 통장을 안 버리고 왜 모아놓는 거야? 아, 뭐든지 안 버리고 모아놓는 줄 알았지만 다 쓴 못 쓰는 통장을 모아놓는 줄은 정말 몰랐다.
버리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그러셨겠지.
아, 좋다 말았네. 아니, 이 다 쓴 통장을 다 합쳐도 잔액이 10,000원이 안 되네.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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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그래도 이 통장에는 최근까지 거래가 있었는데요. 이것 봐. 얼마 전까지 금액도 커요. 300만 원.
어머.
1,000만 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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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돈 냄새는 가득한데 찾을 수가 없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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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놈! 어디에 꼭꼭 숨었느냐? 빙 항아리나 사과 박스 같은 거 없나?
아, 엄마 무거워 죽겠어.
잠깐, 잠깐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아우, 떨어지나
자,
아이고, 들어와야지.